제 육군 대장 계급과 제 지상작전사령관 직책을 걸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십이 삼 비상계엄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고 저희 지상작전사령부가 병력 출동이든 어떤 임무든 임무를 받거나 관여한 것은 분명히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경고합니다. 위증의 벌, 위증의 벌을 경고합니다. 이게 징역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네.
어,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공소장을 보니 어, 윤석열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중순경 삼천, 삼청동 안가에서 김용현, 여인형, 곽종근, 이진우 및 합동참모본부 차장 강호필 현 지상작전사령관과 함께 저녁 식사하면서 시국상황 얘기했고, 김용현은 윤석열에게 이 네 명이 대통령께 충성을 다하는 장군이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어, 곽종근 증인, 이런 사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음, 그 자리에 강호필 현 지상작전사령관이 있었던 것도 맞네요.
예, 같이 있었습니다.
예, 다음 자료 화면입니다. 계속하여 윤석열은 김용현에게 지금 만약 비상계엄을 하게 되면 병력 동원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물으니 김용현은 병력 동원과 관련해서 수도권에 있는 부대들에게 부대들에서 약 이삼만 명 정도 동원이 되어야 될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수도권 부대 이삼만 명 동원은 여기 앉아있는 지작사령관 강호필의 지휘 혹은 동의 없이는 움직일 수 없는 거죠.
그 지휘 체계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저것은 제가 직접 들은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한됩니다.
아니, 제가 묻는 거는 이삼만 명, 수도권 인근에 이삼만 명이 움직이려면 지상작전관 사령관의 명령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건 뭐
지작사 예하부대를 움직이는 것은 당연히 지작사령관의 그 권한인 부분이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뭐 군대 갔다 온 사람이면 다 아는 건데요.
예,
다음 자료 화면이요. 김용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새벽 두 시에 이 불법 계엄이 실패하고 난 후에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서 임무를 완수해준 수방사, 방첩사, 특전사, 콕 찍어서 지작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께 고맙게 생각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사실이 있습니까?
마지막에 김용현 장관이 저렇게 발언한 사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강호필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지금은 특전사, 뭐 정보사 이런 부대 이동만 나왔는데 사실은 지작사도 내란 임무 중에 큰 축을 담당했다라고 저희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어떤 지시를 받았습니까?
동현, 어, 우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공개된 자리이기 때문에 제 육군대장 계급과 제 지상작전사령관 직책을 걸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십이 삼 비상계엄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고 저희 지상작전사령부가 병력 출동이든 어떤 임무든 임무를 받거나 관여한 것은 분명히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경고합니다. 위증의 벌, 위증의 벌을 경고합니다. 이게 징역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공소장 나온 사실과 관련해서 특수본이라든가 조-, 수사받은 적 있습니까?
수사받은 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나중에 기회를 주신다면 지금 제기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부연 어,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다음 자료화면 보시죠. 일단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자료화면 보시죠. 이게 조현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이 계엄 문건을 작성했던, 예, 사령관의 문건인데, 여기 보면 수도권 인근 부대들의 서울 진입이 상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자료화면이요. 예, 서울 시내 곳곳에 이렇게 삼십사 단을 비롯해서 기계와 여단 등등이 진입하여 점령하라는 그런 계획들이 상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현천 씨가 해외로 도피하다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갑자기 귀국해서 체포 구속됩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 보석으로 나와서 불구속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이월 이십일일 이 내란 예비 음모에 대해서 검찰에서 무혐의를 받게 됩니다. 저는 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엄을 위한, 이 십이 삼 계엄을 위한 계획이 시작되었다라고, 어, 판단이 됩니다. 또 하나 가관인 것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달 구속되어 있는 조현천에게 연금 이억 원이 지급이 됩니다. 지금 김용현 장관 연금 받으려고 신청한 거랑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죠? 그리고 조현천 계엄 문건에는 발포 계획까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강호필 증인에게 계속해서 묻겠습니다.
네,
십이월 사일자 케이비에스 보도에 의하면 고양시에 위치한 구사단 백마부대입니다.
네,
이천십칠 년 조현천 계엄 문건 때 삼십사 단입니다.
네.
그때도 출동하라고 다 계획이 짜여져 있는데요. 거기 이십팔 여단이 출동 준비를 하려, 아, 했었다는 보도가 있었고, 여단 실무자들에게서 평소 훈련 상황 달리 전차를 예열하여 출동한 태세를 갖추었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확인한 바 있습니까?
어, 사실 확인을 했는데 사실이 아닌 것으로 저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구사단은 보병사단이고
묻겠습니다. 그러면 강호필 증인이 구사단에게 출동 준비하라고 지시한 적 있습니까?
저는 저희 예하 부대에 어떤 준비를 하라거나 명령을 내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음 자료화면 보시죠.
양구군청 출동한 계엄군, 고성군청에 출동한 계엄군입니다. 양구는 이십일 사고 고성은 이십이 사입니다. 이 두 곳에 계엄군이 칠 명이 출동하고 또 고성군 같은 경우는 이 명이 출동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이루어진 일입니까?
그, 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결론은 지작사에서 지시한 것은 없습니다. 아까 작전본부장이 보고드린 것
자, 그럼 본인이 지시하지 않았으면 이런 이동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경계태세 이 급이 발령이 되고 나서 군경 합동 상황실 구성 준비와 관련해서 사단에서 자체적으로 현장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자, 지금 군경합동상황실은 통합방위법 시행령 십육 조에 따라서 통합방위 사태가 선포된 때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전군 경계태세 진돗개 둘 발령에 의해서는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양구 고성 한번 볼까요? 자료 한번 보시죠. 저도 삼군단 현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네.
다음 자료 화면요. 자, 이 총기까지 휴대하고 다음 자료 화면. 이 사실 이십일 사, 이십이 사가 사실은 월북, 월남의 주된 이동 경로입니다. 다 알죠? 옛날에 정동진 어, 잠수함 침투했을 때 다 이 경로로 해서 다 월북한 거 아닙니까?
네.
왜 이런 이십이 사가 왜 그 군청에 들어가서 씨씨티비를 장악하려고 했는지.
의원님, 그 저 부대들 활동은 제가 다 확인을 했는데 분명한 사실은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활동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고
그러면 화천, 인제, 철원 다 전방에 있는 부대들이고 지작사 관할인데 왜 양구랑 고성만 출동을 한 것입니까?
그 부대들이
다른 군은 왜 출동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 사단장이 판단을 경계태세에
그러니까 가서 어? 시민들의 그 씨씨티비를 장악하려고 했던
아, 씨씨티비를 장악이 아닙니다. 경계태세 일 급이 발령이 되면 군경 합동 상황실을 운용하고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에 나가서 어, 그것을 하게 돼 있는데 그것을 준비하는 차원에서 협조하러 갔다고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자, 강호필 사령관, 어, 조금 전에 어, 모두의 좀 뭐 또 추가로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 있습니까?
이상입니다. 네.
표정이 뭐 있는 것 같은데 있어요?
네.
말씀하십시오.
어, 아까 여러 가지 우리 존경하는 김승원 의원님께서 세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유월 안가, 그다음에 병력동원 어, 사전 모의, 화상회의에 지작사도 참가해서 임무 완수 뭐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기회를 주시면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간단히 설명해 말씀드리세요.
네.
우선 첫 번째 유월 안가 모임 관련해서는 제가 어, 사적 모임에 그 간 것은 유월 달에 단 한 번입니다. 한 번이고 그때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연락이 와서 대통령 주관 격려 식사 자리가 있는데 참석을 해달라 이렇게 대통령께서 요청을 했다. 이래서 제가 그 안가를 간 거고 식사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어 이번에 대장 진급했던 것을 축하하고 그다음에 종교 때문에 진급을 시킨 것은 아니지만 이번에 모처럼 불자 출신이 대장이 진급이 되고 하면서 불교계도 상당히 좋아했다. 이런 이야기를 어 격려 어 진급 축하하는 그런 이야기 플러스 그 자기 검사, 어, 당신의 검사 시절의 일화 등 주로 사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주로 하면서 대통령님께서 주로 거의 한 팔, 거의 전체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야기를 했고 저희들은 식사하면서 어, 뭐 주는 술 먹고 이렇게 말 그대로 술자리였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이야기를 하는 거나 그런 것은 아니었고 그 다음에 충성을 다하는 장군이라고 했다는 사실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말은 이 군인들이 각자 맡은 직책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국군 통수권자한테 충성을 다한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저는 공소장에 나와 있는 걸 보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병력 동원과 관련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분명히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 계급과 제 직책을 걸고 제 군생활에서 저의 개인적인 명예를 걸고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전혀 저는 알지를 못했고 저희 지작사에게 임무를 주었거나 병력 출동 임무를 주었거나 어떤 임무든 역할을 하라고 저는 지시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사실이 있었다면 지금 한 달 반 정도가 지났는데 지작사 이하의 저희 부대원들이 웬만한 상황은 다 알고 제보를 했을 겁니다. 없습니다. 그 다음에 화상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초의 십이월 삼일 날 첫 화상회의 때는 저는 사실 공간에 그 당시에 있었고 보고를 받고 그때 공간에서 보고를 받고 들어올 준, 부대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저희 지작사는 참석도 안 했습니다. 거기 합참에서 보고한 것처럼 기계획돼 있는 대로 이 부대들을 어떻게 하라고 첫 화상회의 때 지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들어와서 전방에 접적지역에 대비태세 유지하고 북한군 동향 파악하고 제대별로 위기 조치 체계 가동 이런 것들을 확인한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음. 예.
그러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합참에서 통제해가지고 화상회의 참석하라 했는데 사실은 브이티씨만 연결해놓고 한 시간 동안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자, 네, 이제 그만 하시고요. 어, 사령관께서 지구작전 사령관을 하지는 안 했습니까? 했잖아요.
다시 말씀, 아, 그, 그 계엄, 비상계엄 선포되면은 지구사, 아, 지작사는 제일 지구계엄사령부 역할을 하게 되고 예하 군단은 지역계엄사령부 역할을 하게 되는데, 예. 한, 그 비상계엄 관련해 가지고는 계엄 상황실을 구성하다가 끝났습니다. 거의 시간이 두 시간밖에 안 됐고 저희 지작사도 그렇고 군단도 그렇고 상황실 구성 요원들이 네 명에서 여덟 명밖에 안 됩니다.
예, 자, 잘 알겠습니다. 자, 다시 알겠습니다. 곽사령관 알겠습니다.